사일 오전 열 시 삼십이 분 기준 사월 팬북 순위에서 가수 박지현과 가수 송가인의 보너스 비교. 두 가수의 보너스 차이는 얼마나 되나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예계에서 팬북 순위는 팬의 지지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의 영향력과 성공을 가늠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난 사월 순위에서는 아티스트 간 소득 비교가 눈에 띄었는데 특히 가수 박지현과 가수 송가인의 격차가 컸다. 가요계의 대세 박지현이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엄청난 매력을 입증했다. 오만 팔천 표 이상, 최고 삼십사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최대 사천육십오만 원의 보너스를 받았다. 이는 팬의 선호도와 신뢰는 물론 업계 인지도를 반영합니다. 한편 송가인은 팔천구십이 표로 역시 좋은 순위를 점하고 있지만 보너스는 팔백구만 이천 원으로 박지현보다 훨씬 적다. 팬들의 응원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박지현의 수입차는 극명하다. 두 아티스트의 수입 차이는 연예계에서의 매력과 영향력의 차이를 반영할 수도 있다. 많은 득표수와 높은 상금을 보유한 박지현은 가요계 톱스타 중 하나로 꼽힐 수 있는 반면 송가인은 그의 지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은 보너스를 받아야 한다. 하지만 두 아티스트 모두 긍정적인 면을 갖고 있다. 박지현은 음악적으로 다양성과 매력을 입증했고 송가인은 경력 개발과 팬층 확대에 집중할 수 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이 직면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컨대 사월 도서순위의 박지현과 송가인의 수입 비교는 연예계 매력도와 성공도의 차이를 여실히 보여준다. 이는 두 예술가 모두가 직면한 경험과 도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